개미는 둥둥. 잘 가. 안녕. 아, 추워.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며. 오우씨. 에이, 정말. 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디서 가져오셨지?
가게
정감이 넘치네요.
정리하면서.
대박. 감사합니다. 이야. 이야, 맛집이다, 맛집. 와, 진짜 빨리 나오는구나. 네. 감사합니다. 헤헤헤헤.
다이어터들의 커피.
아니.
먹고 자바치 프라푸치노 먹고.
이게 맞냐고요.
프로 아가리아터들의.
풀 먹는데.
안 뺏어 먹게.
뺏어 먹는 게 아니라 내가 뺏어 먹을까 봐. 맛없어. 누구세요? 뿐이 나갑니다. 냠냠.
다음에 꼭 그렇게 할게.
응. 나이스다.
난 네가 먹는다니까. 나이스 아니다.
야! 왜 뺐냐고. <laughs> 진짜 어이없다.
맛있는 걸 고른 줄 알고 뺏어 먹으려고.
저 심보 저랬으니까 저랬다니까. 응. 뻔아.
개 맛있어. 존맛탱.
주인도 안 먹는 걸. 저런 걸. 환장한다, 환장해.
다 먹었는데?
한꺼번에 다 먹으면 어떡해?
다 먹었어. 이 새끼 간식 따 먹으러 간다. 기다리는 중임.
이뻐야, 기다려야 줄 거야.
가다 말았음.
거기서 기다려.
<laughs> 기다리는 중. 머리에 올려줘. 귀걸이. 그거 가능할까? 고장났는데? 짜증나나 봐. <laughs> 야, 너 왜 짜증을 내? 건방지게. 만학도신가 봐요? <laughs> 잠옷은 귀엽게 입고 <laughs> 손 놓을 때 되지 않으셨어요?
아, 아니야.
식당 맞나요?
네, 라면이 작잖아요.
아?
7,400원인가?
하나에?
그런 거 아니야?
와우.
어디가?
당 떨어져서. <laughs> 한창, 한창 당 떨어질 나이라서.
보자.
음.
링티 링티.
우리 조금 빨리 갔다.
뭐야?
야, 그래, 이거 비추고 있더라. 다시 찍어보자.
팬티인데?
야, 미쳤다.
아닌데?
양말 아니야?
뭔데? 저기 뒤에도 있는데?
아, 양말이네, 양말이다.
아, 더신이잖아.
에라이.
아, 놀래라.
니 존나 살살 걸었잖아.
<laughs> 열심히 한 척 해야지. <laughs> 파워워킹 했습니다. 슬리퍼 신고.
지랄하고 자빠졌네.
<laughs> 야.
영상 알아봤어?
깡, 냠, 냠, 냠. 맛있다, 내 배. 냠, 냠.
아. 안녕.
또 전화했어? 한 번 더 했어? 나는 꺼낼 수 있지만 넌 꺼낼 수 없어.
134, 103, 고혈압,
어, 나도 해볼래, 이거.
저 안 괜찮은 것 같아요. 110? 저혈압인데요.
115면 저혈압이야?
이 정도면 양호하지. 그러면 아직도 안 내린다는 거네. 이 새끼 봐라.
그거 아세요? 네? 친구는 끼리끼리라고 도찐 게 찐이에요.
강렬이 걸어와.